안녕하십니까, 이댕진입니다. 자, 오늘은 스페셜 솔져 모바일 에프피에스를 한번 또 해볼 텐데, 제 칼을 조합시켜가지고 또 이 칼이 나왔어요. 어, 제가 듣기로는 좋은 것 같은데. 일단은 바로 럭키 찬스. 오늘이 몇 일이지? 십일월 이십일일 화요일. 고급 보급밤 두 개. 경험치 나쁘진 않은데. 음, 그러면 오늘, 아, 카, 오늘은 도둑 잡기 해볼게요. 도, 제가 금고를 많이 열어가지고 여기까지 벌써 다 갔어요. 난 도둑이 될 거야. 오, 오, 나갈 뻔했어. 이 사람. 어, 무기 좀 다 볼까? 음. 방자 오 S급. 음, 제 무기 볼까요? 전 비비비 씨씨에이. 오, 오, 아, 뭐야, 나갔어. 뭐야, 이 사람 무기가. 오케이, 시작. 제가 태블릿으로 할 때는 상사 했을 땐 다 무기가 다 씨씨씨였어요. 그때 피브이가 없었죠?
신속하게 미션을 달성하라. 적과의 교전은 가급적 피하도록.
전 여기 이렇게 가겠습니다. 오, 으, 으, 레알 밥도둑. 레알. 으! 오! <laughs> 잠깐만. 오, 뭐야, 떨어져. 오, 뛰어, 뛰어, 뛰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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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원래 이게 안 좋아져. 한 명 잡혔다. 어, 아무래도 나 혼자 남았군. 오, 오, 오.
여기, 여기. 오케이, 우주무기. 에이, come back. 오, 경찰들이 나 못. 야. 깍! 치키. 빵! 치키 더블. 안 돼, 잠깐만. 안 돼. 빨리, 빨리. 어, 어, 열어! 아, 아. 저는 잡혔습니다. 오, 시간이 벌써. 이겼다, 이거. 오. 스턴. 어요. 어, 제가 이겼습니다. 진짜 딱 샷건이 없었으면 이겼, 졌죠? 샷건 덕분에. 그러면은 좀비전 해볼까요? 좀비만 안 되면 좋지. 아, 나 이 맵 잘 못하는데? 일부러 클랜 초대는 안 했습니다. 오케이. 칼 들 거야? 나는 전 좀비가 아닙니다. 장기 임플란트? 어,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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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갔어! 안 갔네? 응? 응? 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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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나 잡았지? 주차하는 아줌마? 이름이 웃기네. 어쨌든 있다. 여기 으, 매워 매워. 잡아, 잡아라. 거기서 으, 아, 뒤로 밀려난다. 오, 으, 아, 안돼. 아, 뿅. 없네. 어딨어?
내가 사람이 된 느낌? 안녕, 주차하는 아줌마? 오! 짱구는 왜 짱구일까? 응. 제가 계급이 몇 번째로 높은 거지? 하나, 둘, 셋, 세 번째로 높네요. 아닌가? 세, 네 번째, 네 번째. 잠깐만, 아닌가? 여러분들 유튜브에 봐주세요. 좀비. 난 사람이었어. 와, 좀비? 와, 좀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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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달려라, 달려. 온다는 것은 제가 좀 그 좋은 자리 하나는 아는데 이게 저기 있으면 좀 잘 안 들키더라고요. 오, 네 명? 여기 중에 내가 계급이 두 번째로, 아니 세 번째로. 우와! 까! 뭐야? 어딨어? 오케이. 역시 나 이댕 주건이가 마지막으로 잡았습니다. 음, 코람에. 오, 시작. 아니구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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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 돼, 안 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안 돼. 웅크리기 누르면 안 돼. 오, 오, 와, 오, 난 올라갔다. 응? 오, 야, 이 사람도 못 올라오고 있어. 오, 어딨어, 어딨어. 오.
이 사람 여기서 뭐하냐? 안 돼. 어, 야, 얘 좌절하고 있다. 와! 어, 어, 안 돼! 으아, 난 내려가지 않겠다, 끝까지. <laughs> 으아, 안 돼! 나 감염된다! 이야! 이야, 나 감염된다! 어, 으, 으, 나 감염된다! 이제 살려주세요! 아! 으, 으, 저기 있다. 베이킹파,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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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네 녀석을 먹겠다. 오, 잡았다. 어디 보자. 어, 뭐야? 떨어졌는데? 내가 절로 간다. 뭐? 오, 금수저님? 금수저 치킨님? 오, 드디어, 드디어 시작을, 오케이. 제발, 오, 나 사람 역시 이젠 클라스. 여기가 좀 위험한 것 같던데. 기모띠! 깡 기모띠! 안 기모띠! 오, 뭐야. 피 많이 달았을 텐데, 이거. 으아! 아! 아! 일본 혁명. 영국 산뽀로로. 어디 있느냐? 아! 아, 진짜, 할 수 있었는데. 빨리 올라와!
오, 갔네, 다. 어, 여기 있다. 에, 에. 얘 제가 지키겠습니다. 어! 일로, 일로, 일로. 으, 음, 어딘지 모르겠네. 아, 진짜 내가 잡으려 했던 사람이 어디 있는 거지? 헌병? 일본 헌병 어디 있느냐? 어! 어, 역시 난. 십구, 팔, 칠, 육, 사, 이, 일. 어, 잡았네. 역시. 어떻게 재밌게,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번 씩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또 재밌는 컨셉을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맞다, 여러분 오랫동안 못 볼 거예요. 안녕.